어우들 근데 옷이랑 e summer. Oh, Tade k u 맞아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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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 the b u d d h i s 되게 i m t a i 어, 저때 염색하기 전어도 되게 하늘색이네요. 하늘 어, 하늘 하늘 되게 연한 하늘. 색이네요. <laughs> 어, 귀여워. 하이는 수빈이 옷을 예. 뺏어간 거야, 위에? 어, 어떤 거? 나이스. 아, 그렇네. <laughs> 세트네. 그냥 <그래>, 자켓 뺏었다. <laughs> Oh yeah. 눈썹. 예, 들썩들썩. 예, 들썩들썩, 들썩들썩. 뭐 뭐라고 적을걸아형 어, 적어 oh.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? Oh. 이모티콘 뭔데? 이모티콘. 오오 이모티콘으로 이모티콘 계속 보내. 괜찮은데요, 좋아요. <laughs> 휴닝카이가 연준이 형인 척하면서 채팅했는데 <laughs> 아 진짜? 사람들이 너 휴닝이지 이러는데. <laughs> 여기 집중하셔야 돼요. 여기 집중하셔야 돼요. 와, 아, 멤버를 잃어버렸어. <laughs> 어? 멤버를 잃어버렸더 잘 나왔네. 예쁘네. 오 뭐야? 오 뭐야? 휴닝이 맞습니다. 아 아니에요 휴닝 아니에요. 와 대박. 아 보아분들 알아요. 저도 눈 예쁜 거 알아요. 아 어? 보아분들 왜 그러세요 정말. <laughs> 아무 말도 안 하셨는데. 아 그래요? 우와, 깜짝이야. 뭐야. 와 뭐야? 와, 와와잘 생겼다. 와 대박. 아 요, <laughs> 고스팅이 들어가구나. 오, 아, 아분들저 잘생긴 거 알아요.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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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기해. 오, 뭐야 오, 여전 오, 여 오, 오, 여 오, 여전히 오, 다 We were special, special. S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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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브라운예네브라스네속들도개데라운데라운데 브라운데. 브라운똑같라운데 브라운데. 브이운데데 브라운데. 브라운데. 브라데브데브 똑같아 댄스부 터 들어왔었나? 어, 들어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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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왔습니다 <목소리> 아, 양쪽에서 계속 대결하고 있 하나. 분들이 고생 많이 예, 해그처럼 예. 예. 음. 그 네. 음. 뭔가 저승사자 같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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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좋다. 와 멋있게 풀어줬다. 예뻐. 저 청자켓 코트도 예쁜 것 같아요. 맞아, 맞아. 와저 뭔가 뒤에도 영상이 막 내리는 거여서 자연스러워. 그러니까. <목소리가> 고생습습니다영상 그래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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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자. 아 그럴까요? 영상 찍자. 영상. <laughs> 지... <laughs> 아, 한한더 <laughs> 아, 기회를 주세요. <laughs> 짜잔, 짜잔 <목소리가> 안녕. 고아분들 고마워요. 또 봬요.